아, 이거.
서울대 미대. <gasps> 이게 계획표야?
아, 이거는 다른 거예요. 이건 아까 이게 계획표요.
아, 어떻게 이렇게 진짜 미대생 같아요?
<laughs>
와.
너무 민망하다.
이거 한 장이에요, 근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뒷장인데 그 주, 그 이, 이게 일주일이잖아요.
응. 응.
이거 보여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
와. 아니, 근데 정말 심플하고 간단하고, 그럼 이 형광펜 친 게?
네. 응. 한 거.
자, 여러분들 이 친구들 보여줄까요, 말까요?
보여주세요. <laughs>
야, 보여주기 싫은데?
그럼 말고.
<laughs>
<laughs>
아, 정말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옆에서 정말 이 자꾸 제가 자꾸 소년제 공신이라고 자꾸 말이 그렇게 나와요. 어, 한번 진짜 정말 한번 느껴보셔야 되는데. 이 뒤, 아, 이 뒤는 뭐예요? 이 뒤는 뭐예요? 자, 여러분들 이게 주간 계획표예요?
그러니까
어.
이 뒤가 그, 그 주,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거죠, 화면이 사람들이.
이 뒤, 위에 부분.
아닌가?
그쵸? 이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 위에 부분은 그 주에서 제일 어려웠던 문제.
음.
이 일주일 동안. 그래서 그걸 붙여놓고.
그럼 일종 오답 노트 같은 건데?
근데 그냥 통, 근데 그냥,
계획표에다가 붙여놓으니까 계속 봐, 보겠네요, 저절로.
맞아요. 너무 어려운 건. 근데 아니면 뭐, 예를 들어 뭐 시험 기간이다 그러면 그냥 시험 스케줄 써놓거나.
와. 이, 이거 보이시죠? 지금 다 놀라고 있는 거. <laughs> 이제는 놀랍지도 않대요. 와. 그럼 이 위에 그렇게 붙이면 이거는 뭐 계속 보는 거고, 이 밑에는 이제 주간 계획. 그러니까 일단 목이 마르시니까 물을
네. 아니요, 괜찮아요. 좀 이따가.
좀 이따가?
네.
음. 아니, 제가 안 가고 가져오시면 돼요.
네. 좀 이따가.
아니면 방송 진행하세요. 오늘부터 그냥, 어, 저는 이제 오늘부로 은퇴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십일일부로 어, 공신 라이브 멘토링 방송은, 어, 지영 공신님께서 진행하시는 걸로.
네.
네. 어, 진짜 수락한 거예요?
이거
어, 진짜로? 아, 대박이다. 아, 이 지금 좋다. 좋다 나왔어요.
이게 뭐지? 데이드?
아싸! 아싸 나왔어. 와, 내가 진짜 밤 열한 시, 열두 시에 니들 도움되라고 진짜 어, 피 떼서가면서 막 졸린데 막 싸대기 때려가면서 그렇게 방송을 해왔건만, 아, 게이득, 게이득 나왔어요. 어, 아, 고마워요. 어, 소년제와 원빈인가. 이런 친구들은 제가, 어, 소년제 나왔기 때문에 게다가 원빈 선물 안 줄 수가 없군요. 어. 자, 그러면 자, 이 계획표 설명을 좀 해주세요. 이게 지금 일주일치인데, 일주일치를, 어, 보니까 뭐 언제 이걸 한꺼번에 다 세운 건가요?
네. 네.
칠 일짜리를 전부 다?
그냥 이제 한 주 동안 월요일에, 뭐 일요일이나 월요일에 이제 한 주 거를 배분해서 만약에 내가 언어 문제집을 한 권 가지고 있잖아요.
음.
그러면 이번 주에 풀어야 될 양을 정해놓고,
음. 잠깐만. 어.
음,
어.
너무 <laughs> 돼요?
어. 소,
네.
어, 손연재와 추노. 손연재, 추노 나왔고요. 어, 지금 장기하와 거북이 나왔어요. 장기하와 거북이.
거북이 맞는 것 같아요.
거, 거북이.
네, 인정.
근데 지금 하연수 정말 많이 넣었어요. 하연수.
아니에요.
하연수. 하연수 누군지 알아요? 아, 손연재보다 하연수가 더 많이 나온 것 같아. 뭐 진짜로. 하연, <laughs> 꼬부기 인정, 꼬부기 인정 나왔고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일요일이나 월요일 날, 어, 일요일이나 월요일 날 짠 거죠.
네. 응.
일주일치를.
네.
전부 다.
네. 네. 음, 만약에 언어 책이 있는데 그 중에 일주일 동안 뭐 한 사 일을 풀어야겠다.
네. 음. 음.
그럼 그냥 내키는 대로 뭐 월요일, 수요일, 목요일, 토요일 이렇게 해놓고 아 근데 어, 학원에 가는 날에는 영어 듣기를 하기로 했으니까 그 스케줄에 맞게 뭐 영어 듣기를 넣는다던가 아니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나눠 넣는, 어. 네. 음, 음, 음. 그러면 어쨌든 지금 보면은 뭐 예를 들어 지금 이게 월요일인데 월요일 보니까 여러분들 잘 글씨까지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음, 영어 단어, 산문 문학 세 개, 고난도 사백 제 여섯 개, 영어 듣기 사 강, 문학 개념 마무리, 정치 인강 하나 듣고 근현대사 교과서 복습, 사회문화 개념 정리, 언어 모의 일 회.
음, 음, 음.
이걸 하루에 다 했어요? <laughs> 대답을. 아, 알겠어요.
아니 먹고 있어요.
오케이, 알겠어요. 어, 굉장히 복스럽게 드세요, 먹는 것도.
아니, 월- 왜냐면 월요일에 학원 안 갔어요.
아주.
그래서 이렇게 길었어요. 음.
아, 그래서 자습하는 시간이 기니까.
네.
음, 그럼 요거 하나가 한 1시간 정도 단위로 이렇게 끊어지는 건가요?
그렇죠?
오.
음.
여기 이 대부분의 학생들이, 어, 지금 보니까 개수가 몇 개냐면요. 아홉 개, 아홉 개.
음.
아홉 개. 정말 다양하게 공부한 거네요. 지금 보니까 영어, 산문, 문화, 고난도 사백 개, 이게 무슨 과목인지 모르지만 영어, 문법, 정치, 인간, 근현대사, 사회문화, 언어 모의까지.
네. 음.
어, 수학은 안 했네요.
아, 수박이, 고, 수학이, 수박이래. 수학이 고난도 사백 제인가? 그런가 본데?
네, 맞아요. 아, 아, 모르겠다.
아,
아, 수학? 수학 안 했나? <laughs> 수학 저 열심히 했어요.
사백 제인데 여섯 문제.
음.
어, 되게 작게 작게 세운, 지금 뭐 여섯 개.
여섯 문제? 그럼, 그러면 영어.
어.
영어, 여섯 문제, 영어. 아, 언어인가? 언어.
여섯 문제면 수학 아니에요?
아니에요. 수학 그렇게. 아, 이때 수학 안 했을 거예요.
아, 이때 수학 안 했던 시기?
네.
와. 그리고 요 위에 제가 좀 여러분 보여드리고 싶은 이게 무슨, 무슨 말이에요?
어,
여기 빨간색으로 좀 약간 흐릿한데 이 빨간색으로 뭐라고 써 있어요?
네.
어, 복습,
복습? 놓치지 말.
복습 놓치지 말자. 이게 뭐예요? 바.
아, 반복해서 자주 꼼꼼히 보기.
아, 여기 이제 자기가 좀 기억해야 될 것도 이렇게 어, 적어 놓는 거네요.
음. 네. 난리를 쳤어요, 거기다가.
난리를 쳤다고?
<laughs> 네.
어, 주로 이런, 여기에다 뭐 적으셨어요, 그러면?
주로 막 실수한 거는 이제 한 문장으로 뭐 만약에 내가 어 발문을 잘못 봤다.
실수한 거? 음.
그러니까 발문이라는 건 문제 그 머리 고르시오 이런 발문.
네. 네.
그러면 이제 어 발문을 잘 뭐 음, 그런 강한 한마디 있잖아요.
네. 아, 똑바로 읽어라. 어, 별로 안 강한데?
그런 걸
발문을 잘 봐라.
음,
응?
네. 어머나. 어머.
어머나? 그러면 <clears throat> 이걸 지금 일요일날 월요일날 칠 일짜리를 다 세웠단 말이에요.
네. 네.
그리고 다 했으면 지금 형광펜으로 이렇게 지워 나간 거죠.
네.
지금 보니까 월요일날 문학 개념은 마무리 안 했구만.
죄송합니다.
언제까지 할까? 아, 바로 죄송합니다. 바로 나오네. 그냥 드립친 건데 바로 받아주시네요. 언어 모의 일 회 안 한 거고.
네.
이렇게 안 했어요. 안 한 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안 한 건 그 다음날 하고 해서 지우, 지우거나 그냥 안 해요.
음,
저도 그렇게 막 괴, 괴물처럼 하진 않았고,
괴물처럼요?
네. 음, 사실 여기 안 한 거 투성인데, 그래도 이게 계획표를 쓰면은 내가 뭐를 했다 안 했다가 보이니까 단순히 넘어간 것보다 이렇게 안 한 게 이렇게 보이잖아요.
네. 음, 음, 네.
그러면 그게 귀감이 되는 거죠, 자기한테.
지금 생방이에요, 생방.
네.
음, 자, 질문 들어왔습니다. 어, 성태형은 괴물인가요?
음.
네, 오늘부터 괴물 하기로 했습니다. 어, 저는 뭐 이 방송 더 이상 머물 필요가 없네요. 여러분들이 다, 어, 소년제 누님만 좋아하고, 음, 저는 뭐 괴물은 더 이상 여러분들, 어, 다음 방송부터는 야, 이 자식아 잘가 빠빠이 내 죽어도 안 간다. <laughs> 안 가. 아, 또 강동원 닮았다고 이런 거 해주면 또
방송원.
물론 아닌 거 알아요. 음, 아닌 거 알지만, 어, 그래도 이 방송을 제가 틈틈이 하니까 성적 올랐다고 막 이렇게 하는 친구들도 많고 굉장히 고마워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음.
근데 이 밑에 이건 뭐예요? 이 밑에 보면은, 음, 이 밑에 보세요. 이게 이 밑에 보면
아, 그거는 그냥 공부가 아니고 다른 일정, 뭐 모의고사가 있거나.
자습, 이거 뭐예요? 네.
아, 근데 사실 이거 제가 그렇게 막 자랑할 건 아닌데
음. 음. 엠티 추가비 오천 원. 어, 언어 고득 단어장 가져오기.
민망하네요.
아, 이건 뭔가 알림장 같은 건가 봐요?
아, 맞아요. 네. 알림장?
어, 알림장 같은 거 밑에 이렇게 이게 따로 스스로 이렇게 그어놓고 이제 채워 넣은 거죠. 원래 이게 이 계획표에 이제 적혀 있었던 거 아니에요.
네.
자, 이런 어떤 계획표는 어디, 어디서 이, 직접 만드신 거 아니잖아요.
네.
어디서 산 거예요?
네.
근데 이게 계획표로 치기엔 너무나 단순한데
그래요?
그게 벌써 요, 요게 다 아니에요. 이 일주일치 요, 요게 다 아니에요.
네.
사이즈도 엄청 작고.
아, 맞아요. 잠깐. 저는 원래 좀 단순하게, 아, 그러니까 보기 편하게 하려고.
음. 음. 네. 와.
음.
계획표, 여러분들 계획표 정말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오늘 이 설명 들으신 분들 계획표 진짜 한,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간단하게 할 수 있겠어요.
음.
이게 거의 달력인데 이거 플래너라고 하기도 그런 것 같은데.
근데, 음. 왜냐면, 음, 네.
그리고 특징적인 게, 어, 시간표가 없어요. 시간 계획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고 이런 게 없어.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to-do list 할 것만 딱딱 적어놓고, 그러니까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이거 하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이거 하고 그런 건 없는 거죠.
음, 음, 음. 그걸 정해놓는 게 더, 그, 그거 정하는 게 너무, 그거 정해, 원래 정해요?
어, 정한, 아, 요즘 많이 쓰는 플래너는 다 그렇게 나와요.
아, 그러네.
막 그 왜 있잖아요. 프랭클린 플래너라고 그런 형태 있잖아요.
아, 시간.
네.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아까 말했듯이 한 주의 풀 분량을 나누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중요한 건 내가 한 주에 얼만큼 했냐지.
음. 음.
그러니까 하루하루, 그러니까 너무 자세하게 볼 필요 없고 큰 그림을 봐야 되는 거예요.
음.
그 내 진도의 큰 그림을. 그러려면은 최대한 단순하게 해놓고, 음, 보는 게.
음, 음. 음, 어, 그런 식으로 계획을 짰구나.
네.
그러면 이제 매, 매주마다 이렇게 했고, 어, 안 되는, 뭐, 지키지 못한 거는 그냥 뭐 넘기기도 하고, 다음날 보통 이제 끝냈고, 그런 식으로.
네. 네. 네.
어, 좋은 방법이네요. 자, 다시 돌아와서. 어, 이것도 정말 되게 센스 있었어요.
음.
이 계획표 뒤에다가 정말 안 되는 것들만 이제 붙여놓으면은 계획표는 이제 계속 참고하면서 공부를 하는 거니까 이게 대체 몇 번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거 외워지겠네. 음. 와, 이거 누가 알려줬어요? 이런 방법?
아, 그거요? 모르겠어요. 그냥 하다가.
사실 공신, 공신 본 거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진짜예요?
아니.
<laughs>